내 이름은 박영숙, 올해로 예순여덟입니다. 십 년 전 평생을 함께했던 남편을 먼저 하늘로 보내고 제 시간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. 자식들은 다들 제 살기 바빴고 텅 빈 집을 가득 채우는 건 적막뿐이었죠. 웃는 법도 말하는 법도 잊어버린 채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낼 뿐이었습니다. 망가진 인형처럼 감정이란 걸 잃어버린 제게 다시 심장이 뛸 일이 생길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삼 년 전 억지로 끌려나간 등산 동호회에서 저 사람, 김진태 씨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. 그는 달랐습니다. 억지로 힘을 내라 다그치지도 귀찮은 듯 먼저 가버리지도 않았죠. 그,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아래에 있는 풀영상 보러 가기.